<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clears throat> 날마다 기막힌 새벽 찾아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아직도 목이 많이 불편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풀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그래도 <clears throat> 아, 이 목소리 가지고 그래도 아, 날기사 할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힘드시지만 아, 말하는 게 정말 힘듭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아서 어, 이제 시간이 가면 괜찮아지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요즘 찬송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 찬송 불러주는 우리 식구들이 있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같이 만들어 나가는 날기사가 되어서 얼마나 더 은혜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clears throat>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clears throat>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아멘.
아, 중세에 보면, 중세에 보면 이제 카톨릭 교회에서 수도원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카톨릭에는 이제 수도원이 많지요. 근데 여러분, 우리 개신교에도 수도원이 있답니다. 아, 그리고 또 신앙생활에는요, 어, 수도가 있어야 돼요. 수도원. 그래서 모든 세상과 그 모두를 끊고 오직 하나님과만 대면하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신앙에는 꼭 필요합니다. 어, 그 수도원의 그 원, 저기는 광야가 수도원의 첫 시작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또 바울도 그렇고 하나님이 쓰시던 사람들이 다 광야에 있었는데 광야가 수도원이거든요. 세상은 다 끊어지고 하나님과 자신밖에 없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신앙생활에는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에 있어서 수도원과 광야와 수도는 과정이지 결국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광야에서 가나안에 들어가야 하듯이 우리에게 수도의 생활이 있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는 수도원이 아니라 세상입니다. 우리 신앙의 삶의 자리는 여러분 세상입니다. 아, 근데 이 세상과 광야, 이게 기독교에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먼저는 광야가 있어야 됩니다. 광야에서 훈련받은 후에 세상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평생 광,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광야에만 있으려고 하는 것, 수도만 하려고 하는 것, 그것은 기독교 신앙에서 온전한 모습이 아닙니다. 또 수도는 하지 않고 광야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은 없이 그냥 세상으로만 나가려고 하는 것, 그것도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광야와 세상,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됩니다. 하나 쉽게 얘기하면 <clears throat> 조금 편해졌다 생각하는데 또 말하니까 또 힘들어지네요. <clears throat> 예, 어, 수도원과 광야는 어, 훈련소와 같습니다. 훈련받지 않은 군인은 나가서 싸울 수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clears throat> 훈련이 끝나면 전쟁터로 가야지, 전쟁터는 나가지 않고 훈련만 받는다면 그 훈련 받아서 뭐 하겠습니까? 또 전쟁이 중요하다고 나가서 싸워야 한다고 훈련받지 않고 나가서 싸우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훈련과 전쟁이 필요하듯이 수도와 세상이 우리의 삶에는 꼭 필요합니다. 오늘 여호수아의 유언인데요.
어, 뭔가 하면 너희들이 세상에서 살 때 세상식대로 살지 말아라. 저들을 본받지 말아라. 세상식대로 살지 말아라. 섞이지 말아라. 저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지 말아라. 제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순수성을 지니고 살아라 라고 하는 그것입니다. 우리 날개새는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하나의 말씀의 훈련과 수도죠. 이 말씀을 훈련받아서 우리가 살아야 할 자리는 세상입니다. 직장, 우리 장사하는 가게, 학교, 또 가정, 이웃, 아파트, 여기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인데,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세속화되지 않고 믿음의 순수성을 지니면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서 잘못 살다 보면 세속화 되기가 쉽습니다. 세속화되지 않겠다고 수도원에만 있으면 여러분 그냥 세상, 세상을 멀리하는, 어, 세상을 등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속 속의 크리스찬, 이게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세속 속에 살지만 세속화되지 않고 하나님의 신앙을 지키고 살아가는, 오리가 <clears throat> 물에 떠다니지만 물에 묻지 않듯이, 그게 우리 크리스찬의 모습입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요, 세상 속에 살면서 세속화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것은 세속화되지 말라는 데가 있는 게 아니라 세상을 성화시키라, 하나님화시키라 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그게 선교 아니겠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그 바다가 소금이 있기 때문에 썩지 않지 않습니까? 엄청난 물이. 근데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그 바닷물 속에 소금이 몇 그램이나 있나? 에, 보니까 일 킬로그램당 물 일 킬로그램에 삼십오 그램 정도 있답니다. 아, 아, 그런데 보통 <clears throat> 맛을 내려면 우리가 음식에 간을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 비율이 있어야 되는가 하면 일 킬로그램에 삼백 그램 정도의 소금이 있어야 우리가 아, 이거 맛있다, 간이 됐네, 이렇게 느낀답니다.
그런데 삼백 그램이 아니라 물 일 킬로그램에 소금 삼십오 그램, 그러니까 천 그램에 삼십오 그램만 있으면 물은 썩지 않는다. 그게 소금의 힘입니다. 우리가 비록 작아 보여도 물 일 킬로그램에 삼십오 그램이 무슨 힘이 있겠나 싶지만 우리가 세속화되지 않고 맛을 잃지 않으면 작은 숫자의 그리스도인 가지고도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어, 삼일운동이 일어났을 때 우리 기독교의 인구는 일 퍼센트도 아마 안 됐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기독교인들이 이 세상을, 어, 지도하고 인도하고 영향력을 끼치고 애국운동하고 그런 영향력을 끼치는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지금 기독교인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 힘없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말아라 하는 여호수아의 유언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유언으로 받아들이고 세상에 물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맛을 잃지 않은 소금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의 유언을 듣습니다. 세상에 물들지 말아라. 세상의 신을 섬기지 말아라. 저들의 식대로 따라 살지 말아라 하는 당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세상, 세상 속에, 세속 속에 크리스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크리스찬이 맛을 잃어버리고 세속화되지 않게 하옵소서. 세속화되지 않는 데서 그치지 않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삼십오 그램의 소금이 천 그램의 물을 썩지 않게 하듯이 그 역할을 감당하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뭐 조금씩 풀리는데 <clears throat> 시간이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